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오늘 말씀은 제자들의 기대와 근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네 차례에 걸쳐서 제자들에게 고난과 십자가 죽음을 예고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어쩌다가 어떤 누명이나 혐의를 쓰고 갑작스럽게 유대 당국에 체포되거나 로마에 체포돼서 갑작스럽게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 죽음을 예고하시고 예고하신 대로 그 길을 걸어가셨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기 직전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했던 수난 예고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장차 고난과 죽임을 당하고 부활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근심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과 또 부활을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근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죄인을 구원하는 것은 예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심으로써 우리가 죄인들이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 구원을 이루는 방편입니다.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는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자기가 십자가에 죽고 또 부활을 통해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복음의 핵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이 제자들에게는 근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째서 구원의 기쁜 소식을 듣고 제자들이 근심에 빠졌는지, 우리는 제자들과 같지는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근심에 빠진 첫 번째 이유는 고난과 죽음에 대한 예수님의 예, 예고가 제자들의 기대에 한참 벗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자들을 포함한 당시의 유대인들은 메시아에 대해서 확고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과거 한참 전, 천년 전에 다윗 왕이 이루었던 강력한 이스라엘 왕권을 회복하는 자가 메시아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확고한 시각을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제 강력한 다윗과 같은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왕이 되기 전에 형편없는 무리 삼백 명을 데리고 함께 왕이 되기 직전까지 생활했습니다. 제자들은 아마도 예수님이 지금은 어렵고 지금은 인정을 받지 못하지만 다윗 왕처럼 마침내 왕권을 잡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킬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리스도라는 존재에게는 고난과 죽음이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확인한 후에 매우 기뻤습니다. 다윗과 같은 왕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는 제자가 되었다라는 기쁨에 아주 기쁘고 행복했던 순간들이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밑에서 자기들도 한자리 차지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찾아와서 청탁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오해에서 비롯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고난과 죽음은 예수님에게 기대하는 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저마다의 각자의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자기 방식대로 움직이고 싶어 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의 기대대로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사람들의 기대들을 모두 다 채워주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가지고 있는 기대보다 더 좋은 것을 이미 준비해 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께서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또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예수님은 준비해 놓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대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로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죄로부터 구원을 얻는 것, 복음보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 무엇을 기대하며 나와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예수님께 무엇을 기대하며 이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고 있든 분명한 것은 예수님은 이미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는다면 결코 예수님께 실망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제자들의 근심은 제자들의 실망, 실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헛된 기대는 실망을 낳고 결국 신앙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제자들은 헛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실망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 나와서 구원을 기대하는 자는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주님께 나왔다면 우리는 결코 실망치 않을 것이고 반드시 구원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제자들이 예수님의 고난 예고를 듣고 근심한 까닭은 부활에 대한 약속을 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난에 대해서, 장차 십자가 죽음에 대해서 네 번을 예고했는데 세 번은 부활을 같이 이야기하셨습니다. 내가 죽을 것이지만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부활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세 번에 걸쳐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나 반복해서 부활을 말씀하시는데도 제자들은 오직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만 듣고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예고에도 불구하고 부활에 대한 이야기는 듣지 않고 죽음에 대한 이야기만 듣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얼마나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죽은 회당장의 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은 나사로를 사흘이 지난 후에 무덤에서 살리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제자들은 가까이에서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죽음에 대해서 귀담아 듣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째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들은 예수님 부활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한 것, 못한 것입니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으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예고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실제로 부활하신 그날 아침 부활의 소식을 여자들로부터 듣기 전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 예고를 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있습니까? 혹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예수님의 말씀이 전해졌지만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듣기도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문제라는 것이죠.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기들이 듣고 싶은 대로 들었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해하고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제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들입니다. 제자들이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했다면, 죽음과 고난에 대해서 제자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근심했다면 부활에 대해서는 기뻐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의 근심의 이유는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 부활을 예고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는 실제적인 것으로 생각했고 부활에 대해서는 상징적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즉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죽임당하는 것은 실제로 사형을 당한다라고 생각했고, 그에 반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다라고 예고했던 것은 이 부활은 육체의 부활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오히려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죽은 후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살아서 움직이는 것, 예수님의 사상이 부활하는 것으로 생각했던 것이죠. 즉 예수님의 죽음은 믿었고 예수님의 부활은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도 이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었다라는 사실은 받아들이지만 예수님이 다시 부활했다라는 사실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기독교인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어디입니까? 미국이죠. 혹은 중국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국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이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 가운데 절반이 넘습니다. 절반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일부분은 믿고, 내가 믿고 싶은 것은 믿고, 내가 믿기 싫은 것은 믿지 않는 것. 여러분, 이것은 절반의 믿음이 아니라 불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바로 그런 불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누구나 다 부활을 믿어야 정상입니다. 이미 부활 사건을 일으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의 상식과 이성으로는 죽은 사람이 스스로 되살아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 죽은 사람을 살릴 수는 있지만 죽은 사람이 스스로 되살아날 수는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근심했습니다. 사실 모든 근심은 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 기인합니다. 여러분, 모든 근심은 불신앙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면 근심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근심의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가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막상 당한 이 땅의 현실의 문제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불신앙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원과 부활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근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도 끊임없이 근심했습니다. 성경을 가만히 살펴보면 제자들은 근심 덩어리였습니다. 구원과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옆에 있으면서도 그들은 끊임없이 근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근심의 근원은 사실상 불신앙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면 더 이상 우리에게는 근심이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육신은 죽는다 할지라도 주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다면 우리의 모든 근심은 물러가고 부활의 기쁨의 소식, 복음의 소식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미 영원한 약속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수난 예고는 수난에 대한 예고가 아니라 사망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선언입니다. 우리가 이 수난 예고를 통하여서 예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이 기쁨의 복된 소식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 이상 근심하지 않고 복음의 기쁨의 소식으로 충만하여져서 우리의 삶이 기쁨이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